전쟁과 함께 무너진 한강철교. 그러나 한강철교는 유신의 창업주 전극열 회장의 중추적 역할로 복구되어 70여 년이 지난 현재에도 계속 이용되고 있습니다. 1966년 교량의 연결볼트 하나에도 혼과 열정을 다하는 창업주의 정신을 토대로 설립된 유신. 도로와 철도, 공항, 항만, 수자원, 도시 및 환경 등의 다양한 분야에서 연구와 설계, 컨설팅, 건설 사업 관리를 수행하고 있는 유신은 5천 건이 넘는 프로젝트를 성공시킨 풍부한 경험과 각 분야의 우수한 프로젝트 매니저들을 통해 세계 56개국에 진출하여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50년 동안 쌓아온 기술과 신뢰를 바탕으로 고객의 프로젝트를 성공으로 이끌어가는 글로벌 프리미어 엔지니어링 파트너, 유신을 부르는 또 하나의 이름입니다. 유신은 국가기간 산업의 요체라 할 수 있는 교통수송 분야에서 최고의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고속도로인 1960년대 경부고속도로를 시작으로 2000년대 상주영덕 고속도로까지 대한민국 대부분의 고속도로 건설 사업에 리딩 컨설턴트로서 참여해왔습니다. 특히 21세기 국가철도망 구축 사업의 추진과 세계 네 번째 고속철도 프로젝트인 경부고속철도, 세계 최정상급 공항으로 평가받는 인천공항, 광양항, 부산 북항 등의 신항만 개발까지 유신은 땅과 하늘, 바다를 연결하는 모든 길에 함께하며 세상과 세상을 보다 가깝게 이어갑니다. 유신은 교량과 터널 분야에서도 새로운 기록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인천공항과 서울, 인천을 연결하는 핵심 교통수단인 영종대교와 인천대교, 복층 타정식 현수교, 광안대교, 세계 4위 규모의 주경간장 1545m 현수교인 이순신대교와 국내 최초의 해저 침매 터널과 사장교로 구성된 거가대교, 또한 연장 16km가 넘는 국내 최장대 철도 터널인 소란터널과 상습 산사태 지역으로 국내 최초 안전대피 시설을 설계한 연장 5km의 양방향 배후령 터널 등 초대형 프로젝트에 관한 입지 선정, 타당성 조사, 계획 및 설계, 시공사업 관리에 이르는 전 과정을 유신의 기술력으로 이루어냈습니다. 수자원, 환경 분야에서도 유신은 앞서갑니다. 안정적인 홍수방어 능력과 친환경적인 수자원 확보를 위한 용담댐, 부항 다목적댐 등 수많은 댐 건설 사업을 수행해온 유신은 새만금 간척사업, 상하수도 정비사업, 예당 저수지 물넘이 확장공사 등을 수행하며 인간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유신은 다양한 국토개발 사업을 통해 국토의 효율적인 이용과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합니다. 글로벌 신도시의 롤모델인 송도 신도시, 지역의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한 센텀시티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한 유신은 2018 평창 동계올림픽 경기시설을 비롯해 산악형 명품 스키장을 갖춘 하이원 리조트와 블랙밸리 골프장, 송도 중앙공원과 부산시민공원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레저 조경 사업에서도 풍부한 노하우를 지니고 있습니다. 건설사업관리 분야에 있어서 국내 최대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유신은 남북 통일에 대비한 대륙연결 철도망 구축 계획과 미군기지 이전 사업을 비롯한 다양한 현장에서 완벽한 건설사업 관리 업무를 수행하며 대한민국의 발전과 함께하는 엔지니어링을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유신은 해외 사업 분야에서도 최고의 기술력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가 주목하는 글로벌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는 유신은 해외 220개 이상의 사업장에서 최적의 엔지니어링 total solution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샌프란시스코 오클랜드 베이 브릿지 건설 사업에서 성공적인 기술 자문을 수행했으며 에콰도르 야차이 신도시 기본계획 수립, 베트남의 하노이 하이퐁 고속도로, 빈틴 교량과 까오랑 교량, 데이 보테이 뉴타운 프로젝트, 입지 선정에서 공항 운영 컨설팅까지 total solution을 제공해온 필리핀 라긴딩간 공항과 마닐라 통근 철도 사업, 라오스의 세피안 세남노이 수력발전 프로젝트, 캄보디아 메콩강 유역 개발 사업과 몽콜 보레이댐 개발 사업의 설계 등 전 세계로부터 주목받는 글로벌 프로젝트를 끊임없이 실행하고 있습니다. 유신과 함께하는 것은 세계 최고 수준의 미래 기술력과 서비스를 만나는 것입니다. 4차 산업 기술을 구현하는 ICT 기반의 스마트 시티 사업, 제주 해상풍력 구조물 설계 등 풍력, 태양광, 수열의 신재생 에너지 사업, 자기부상열차, 트램 등의 신교통 시스템 개발, 지능형 교통 시스템, 미래 도시 공간의 입체적 활용을 위한 도심 지하공간 설계. 이처럼 유신은 미래형 ICT 기술을 끊임없이 연구, 개발하는 한편 4차 산업혁명에 대응한 첨단 엔지니어링 기술을 창조하며 명실상부한 sustainable engineering provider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유신의 가치, 그것은 세상을 조금 더 가깝게 만드는 힘입니다. 공간과 공간을, 사람과 환경을, 그리고 오늘과 내일을. 이제 세상을 가깝게 만드는 유신의 기술을 전 지구촌으로 넓혀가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성장시키는 유신에서 세계를 성장시키는 유신이 되겠습니다. 더 큰 희망을 만들어가는 세상. 그곳에 언제나 유신이 함께하겠습니다.